안녕하세요. KOMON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사 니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일본어 기초 단계에서는 조사 니의 사용법에 대해서 크게 다음에 네 가지 정도를 배우게 되는 것 같은데요. 우리말의 장소와 시간의 조사에 해당하는 에, 그리고 에게. 두 번째로 に乗る, 교통수단 을를 타다, に会う, 사람 을를 만나다, に行く, 뭐뭐 하러, 뭐뭐러 가다. 그런데 기초 단계 이상에서는 문법도 더 어려워지고 문장도 더 길어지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니의 사용법을 술어에 오는 동사, 그리고 주어, 목적어 자리에 오는 사람, 사물 등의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에서 세세하게 니의 사용법을 다음에 18개로 나누었습니다. 우리말의 에, 에게 등으로 쉽게 해석이 되는 것들은 별표를 붙이지 않았고요. 쉽게 해석이 잘 안 되는 것들은 앞에 별표를 붙였습니다. 이 18가지의 사용법을 예문과 함께 보시면 좀 더 잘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1번입니다. 이동의 도착 지점, 동작 주체 또는 목적어가 이동하는 도착 지점에 니를 사용하는데요. 우리말에 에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ステージに上がる, 스테이지에 오르다. 席に座る, 자리에 앉다. タクシーに乗る, 택시를 타다. 空に羽ばたいていく, 하늘로 날아가다. 母が子供を自転車の後ろに乗せる, 어머니가 아이를 자전거의 뒤에 태우다. 道にゴミを捨てる, 길에 쓰레기를 버리다. 2번 변화 결과. 예문처럼 눈이 내리다가 비로 바뀌었을 때, 즉 주어가 다른 것으로 바뀔 때 그 결과물인 비에 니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보시면요. 雪が雨に変わった. 눈이 비로 바뀌었다. 12時になりました. 시간이 흘러서 변화의 결과 12시가 되었습니다. 子供を公務員にしたい. 아이를 공무원으로 하고 싶다. 공무원으로 만들고 싶다. 目が合うと石にされる. 눈이 마주치면 돌이 된다. 肉が焦げて真っ黒になった. 고기가 타서 새까맣게 되었다. 3번. 동작이 향하는 대상, 상대. 주어가 어떤 대상에게 하는 동작이 술어로 올 때 그 대상에 니를 사용합니다.
これから上司に会う. 지금부터 상사를 만날 거야. 友達に殴りかかる. 친구를 때리려고 달려들다. 子供に話しかけるときはかがんで目線を合わせよう. 아이에게 말을 걸 때는 몸을 낮춰 시선을 맞추자. 猫が私に噛みつく. 고양이가 나에게 달려들어 물다. 困難に立ち向かう. 곤란한 일을 피하지 않고 대처하다. 이때 困難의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友人に電話をかける. 절친에게 전화를 걸다. 親に反抗する. 부모에게 반항하다. 彼の意見に賛成する. 그의 의견에 찬성하다. 4번. 받는 사람에게 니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그림을 보시면 A가 B에게 X를 주는데요. 이때 X는 물건일 수도 있고 지시와 설명, 감사 등과 같이 추상명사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우리말로 에게로 해석이 됩니다. 私は彼女にペアのネックレスをあげた. 나는 그녀에게 한 쌍인 목걸이를 주었다. 父が私に自転車をくれた. 아버지가 나에게 자전거를 주었다. 彼に日本語を教える. 그에게 일본어를 가르치다. 上司は雑務の処理を私に命じた. 상사는 잡무의 처리를 나에게 명령했다. 困った時はいつも彼に頼む. 곤란할 때는 언제나 그에게 부탁한다. 5번 주는 사람. 좀 전에 4번과 그림이 똑같은데요. 이번에는 주는 사람인 A에게 니를 쓰는 경우입니다. 우리말로 해석을 하자면 A로부터, A에게로부터. 友達にお金を借りた. 친구에게 돈을 빌렸다. 彼に本を貸してもらった. 그에게 책을 빌렸다. 店員さんにお水を持ってきてもらった. 이때 직역을 하면 점원에게 물을 가져와 받았다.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점원이 물을 가져다 주었다. 私は張先生に中国語を教わりました. 나는 장 선생님에게 중국어를 배웠습니다. 私はみんなに希望を託された. 이것도 직역하면요. 나는 모두에게 희망을 부탁받았다. 자연스럽게 하면요. 모두가 나에게 희망을 걸었다. 愚者は経験に学び、賢者は歴史に学ぶ. 어리석은 이는 경험에서 배우고 현명한 자는 역사에서 배운다. 이때 사람 자자를 愚者, 賢者로 다르게 읽는 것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6번 시키는 사역 문장에서 시킴을 당하는 피사역자에게 니를 사용합니다. 母親が子供に宿題をさせた. 어머니가 아이에게 숙제를 시켰다. 部下に片付けをやらせる. 부하에게 정리를 시키다. 先生は生徒に宿題を提出させた. 선생님은 학생에게 숙제를 제출시켰다. 子供に部屋を掃除させた. 아이에게 방을 청소시켰다. 7번 우케미 문장의 동작주. 우케미는 영어의 수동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우케미 문장이나 수동태 문장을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뜻은 동작주로부터 어떤 동작을 당할 때 뭐뭐 해졌어요, 뭐뭐 아어졌어요 정도가 되겠는데요. 왼쪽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우리말은 친구가 내 책에 커피를 쏟았다 라고 되지만 우케미 문장에서는 나는 내 책에 친구의 커피 쏟음을 당했다. 약간 이런 뜻이 되고요. 오른쪽 사진은 우리말이라면 친구가 내 어깨를 밀었다. 우케미 문장에서는 나는 친구에게 어깨 밀림을 당했다. 일본 사람들의 언어 습관에서는 이 우케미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좀 전에 친구가 내 어깨를 밀었다를 일본어 문장으로 보시면 友達に肩を押された. 우리말이 우케미 문장을 잘 안 쓰지만 다음의 예문 같은 경우는 우리말에서도 잘 쓰는 것 같은데요. 남자친구한테 심한 말을 들었다. 일본어로 하면요. 彼氏にひどいことを言われた. 우리는 들었다라고 하지만 일본어로는 말해졌다라고 합니다. 妹にケーキを食べられた. 여동생이 케이크를 먹어버렸다. 내가 먹으려고 따로 챙겨뒀는데 동생이 먹어버려서 그 행위를 내가 당했다라는 표현입니다. 先生に褒められました. 선생님에게 칭찬받았습니다. ここだと誰かに話を聞かれるかもしれない. 여기서라면 누군가에게 이야기 들림을 당할지도 모른다. 자연스럽게 하면요. 여기서라면 누군가가 이야기를 들을지도 모른다. 私は彼にメンツを潰された. 그가 내 체면을 구겼다. 직역하면 나는 그에 의해 체면을 구겼다. 車にひかれて怪我をした. 차에 치여 부상을 입었다. 참고로 동사를 우케미 형태로 사용하지 않아도 우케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동사, 붙잡다 등이 술어로 올 때는 그 동작주의 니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보시면 犯人が警察に捕まった. 범인이 경찰에 잡혔다.
8번 기준입니다. 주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말하기 위한 기준이 되는 것에 니를 사용하고요. 또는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게 가능한 일처럼 가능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의 동작 주체에도 사용을 합니다. 私の家は駅に近い. 우리 집은 역에서 가깝다. 私は父に似ていない. 나는 아버지와 닮지 않았다. 彼は優秀賞に準ずる優良賞を受賞しました. 그는 우수상에 준하는 우량상을 수상했습니다. 国内の選手は海外で活躍する選手に劣る. 국내 선수는 해외에서 활약하는 선수에 못 미친다. 私にできることがあったら何でも言ってくださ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말해주세요. 9번 존재 장소, 출현 장소. 술어가 존재를 나타내는 존재 동사일 때 존재 주체가 있는 장소에 니를 사용합니다. 그냥 우리말로 에입니다. 奥歯に何か物が詰まってるみたいだ. 어금니에 뭔가 끼인 것 같다. 空に飛行機雲があります. 하늘에 비행기 구름이 있습니다. 庭にキノコが生えてきた. 정원에 버섯이 자라났다. おでこにニキビができた. 이마에 여드름이 생겼다. 10번 원인, 이유. 술어의 원인이나 이유가 되는 주체에 니를 사용합니다. お金に困っている. 돈이 궁하다. N1の難しさに驚いた. N1의 어려움에 놀랐다. 将来に悩んでいる. 미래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 自分の知識のなさにがっかりした. 자신의 지식의 없음에 실망했다. 恋愛することに疲れた. 연애하는 것에 지쳤다. 髪が風になびいてる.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다. 11번 주체. 가지다, 보이다, 가능하다, 들리다 등의 동사의 주체에 니를 사용합니다. 私には夢がある. 나에게는 꿈이 있다. 私には妹がいる. 나에게는 여동생이 있다. 田中さんには4人の子供がいる. 다나카 씨에게는 4명의 아이가 있다. 彼には彼の考え方がある. 그에게는 그의 생각이 있다. 私にはできるが彼にはできない. 나는 할 수 있지만 그는 할 수 없다. 彼にできるはずがない. 그가 가능할 리 없다. 私には理解できなかった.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彼女には幽霊が見えるらしい. 그녀는 유령이 보이는 모양이다. 私たちにはわかりません. 저희들은 모릅니다. 12번 내용물. 술어에 넘치다, 충만하다 등의 동사가 올 때 담겨있는 내용물에 니를 사용합니다. 彼の表情は自信に満ちている. 그의 표정은 자신감으로 가득하다. 표정에 자신감이라는 내용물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希望に満ち溢れた顔, 희망으로 가득 찬 얼굴. 13번 부착물. 술어에 묻어있다, 투성이다 등의 동사가 올 때 무엇이 묻어있는지 그 부착물에 니를 사용합니다. 犯行後の部屋は血にまみれていた. 범행 후의 방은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다. 電子機器が水に濡れた状態で電気が通ってしまうと故障の原因になります. 전자기기가 물에 젖은 상태로 전기가 통해버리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14번 시간. 술어의 상황이 성립하는 시간을 나타낼 때 니를 사용합니다. 10月に初めて中国に来ました. 10월에 처음으로 중국에 왔습니다. 이것은 중국에 온 상황이 성립한 것이 10월이라는 뜻입니다. 明日朝8時に出発する. 내일 아침 8시에 출발하다. 출발한다. 15번 영역. 술어가 주어에 대한 판단, 감상 등의 평가를 나타낼 때 술어의 평가가 성립하는 영역에 니를 사용합니다. 宇宙進出は人類にはまだ早い. 우주 진출은 인류에게는 아직 이르다. 이때 영역이 인류가 되겠습니다. この問題は私には簡単すぎる. 이 문제는 나에게는 지나치게 간단하다. 暗い場所でのスマホは目に悪い. 어두운 장소에서의 스마트폰은 눈에 나쁘다. 座りっぱなしは体に良くない. 계속 앉아있는 것은 몸에 좋지 않다. 16번 목적. 가다, 오다 등의 이동의 술어가 올 때 그 이동의 목적에 니를 사용합니다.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기초 단계에서 우리가 배운 뭐뭐러 가다입니다. 이때는 동작명사 그리고 동사는 마스형인 연용형을 사용합니다. 流れ星を見に行く, 유성을 보러 가다. 買い物に行きたい, 쇼핑하러 가고 싶다. 17번 역할입니다. 주다, 보내다 등 물건의 이동을 나타내는 동사가 술어로 올 때 그 이동의 목적, 즉 역할에 니를 사용합니다. お礼にチョコをあげる, 감사의 뜻으로 초콜릿을 주다. 友情の証にプレゼントを贈りたい, 우정의 증거로 선물을 보내고 싶다.
18번 비율. 특정의 수를 기준으로 수량의 비율을 나타낼 때 기준이 되는 수에 니를 사용합니다. 우리말의 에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1年に1回献血する 1년에 한 번 헌혈한다. 헌혈하다. 5回に1回は失敗する 5번 중에 한 번은 실패한다. 실패하다.